어, 헤비히터 글러브를 구매하게 된 계기?
카페를 통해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아, 어, 어디 카페요?
에이비씨 복싱 카페입니다.
아, 에이비씨 복싱 카페. 그럼 구매한 곳은 어디예요?
헤비히터 홈페이지입니다.
아, 홈페이지.
예.
그럼 가격은 어떻게 돼요?
당시에는 반올림에서 십이만 원이었습니다.
십이만 원?
네.
아, 정확히 십이만 원? 그 실제 사용 기간이 한 어느 정도 돼요?
아마 삼 개월에서 사 개월이 실제 착용 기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삼, 사 개월?
네.
아, 그럼 사용하고 이제 부족하다고 느끼는 점.
어,
이건 좀 별로다.
손목이 조금 아쉽다.
아쉽다.
예.
아, 그러면 이제 좋은 점?
좋은 점은 이제 소프트하기 때문에 이제 대충 칠 때랑 확실히 정확히 칠 때랑은 차이가 있어가지고 집중할 수 있긴 합니다.
음, 아, 그러면 이게 일 세대랑 뭐 이 세대 같은 게 있다는데 그 차이점 같은 게 있어요? 정확한 차이점?
제가 당시 구입을 하기 전에 봤던 건데 일 세대는 중간에 큰 별 표시가 돼 있고 이 세대는 헤비히터라는 로고와 이름과 로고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그 차이.
네.
그 다음에 에이치 식스랑 에이치 세븐의 이제 차이점을 알고 있어요? 혹시?
카페에서 후기를 보니까 프린팅 차이라 들었습니다.
네. 아, 이거랑 같이 이게 식스니까,
좀 더 화려하고 단조롭고, 네.
음, 세븐이 화려하다. 아, 식스는 그냥 단조롭고.
네.
어, 그렇다면 이제 뭐 또 만약에 구매할 의사가 있어요?
어, 아직 써보고 싶은 브랜드가 많긴 한데
예.
국내에서 고르자면 한 번 더 구입할 의사는 있습니다.
아, 한 번 더 구매할 의사 있다.
네.
어, 예, 알겠습니다. 그 또 하고 싶은 말, 개인적으로. 이 글러브에 대해서, 헤비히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요? 어, 지금 아마 반올림에서 십사만 원인데 만 원만 깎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그 정도? 어. <laughs> 가격을 좀 낮췄으면, 아, 아, 만 원만.
<laughs> 네. 딱 만 원만.
다른 건 없고.
네.
아, 예, 알았어요. 어. 또?
몇 년을 모았습니다. 설날에다가 저도 결제를 해가지고.
진짜 넓습니다.